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화도령입니다.
선생님 그 뭐 SNS나 이런 데에서 보면은 뭐 약간 썰풀이 이런 게 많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보다가 궁금해서 질문을 가져왔는데 곧 돌아가실 분이 점을 보러 왔어요.
네. 음. 어.
그러면은 무속인 선생님들의 시점에서는 그 사람이 어떻게 보이나요?
일단 안 좋아 보이죠, 얼굴이. 그러니까 생기가 있고 뭐 다른 건 다 멀쩡하게 보일지 몰라도 우리가 봤을 때는 뭔가 어두운 면이 보이고 뭔가 어두운 그늘이 보이지. 그래갖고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뭐 내년 수정에 뭐 사고수가 있다, 뭐 안 좋은 수가 있다라고 말하는 게 그래서 그렇게 말하는 것도 있고 공수로 나올 때도 있고.
근데 뭐 곧 죽을 거다 이렇게 얘기하시지는 않죠.
않지. 좀 조심해라. 병원 가봐라. 그러니까 기운이 좋고 좋은 사람들 후광이 보이듯이 기운이 안 좋고 쇠약해진 사람은 말 그대로 어두운 면이 보이는 거지.
네. 그러면 이런 얘기가 있다 하는 것 중에 본 게 물구나무를 서서 들어오는 것처럼 보인다?
<laughs>
막 이런 식으로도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너무 소름 돋더라고요. 진짜 그렇게 보이나요?
나는 그런 적 없는데. 그 정도까지는 본 적이 없고 나도 얘기는 들었는데 뭐 물구나무 서는 것, 그러니까 서서 들은 것처럼 보인다라고 하는 거지. 그 사람이 물구나무를 서서 들어오는 건 아니잖아.
네.
근데 나도 그렇게 본 적은 없는데 진짜 막 딱 봤을 땐 멀쩡한데 내가 느끼고 볼 때는 이게 얼굴이 완전 진짜 그 송장 썩어 들어가는 것처럼 그런 얼굴 표정으로 보일 수도 있죠.
어, 진짜요? 좀비처럼?
근데 그런 사람들은 보면 건강이 되게 안 좋은 거지.
그러면 이제 반대로 곧 죽을 사람이 아니라 뭐 유튜브나 이런 데에서 보면은 죽은 사람의 사주를 갖고 와서 물어보는 경우가 있잖아요, 선생님들한테. 그런 경우에는 죽은 사람의 사주를 갖고 와서 점을 보면 어떻게 나오나요?
죽은 사람으로 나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시장에 딴 데가 점을 보는데 본인 사주를 안 갖고 본인 뭐 형 사주를 가지고 본다. 이게 나다. 그러면 대부분 선생님들이 대부분 얘기해. 이건 네 사주 아닌데.
어, 죽은 사람 사주를 가서 점을 보면은 어떻게 돼요?
점괘가 안 나오지. 죽은 사람인데.
아, 아예 그 사람의 뭐 미래, 현재 이런 게 안 보이는 거예요? 그냥 딱 죽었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 사람은 산 사람이 아닌데, 아니면 이 사람은 여기 이승 사람이 아닌데, 그런 식으로 점괘가 나오겠지. 그리고 그렇게 장난이든 뭐든 그런 식으로 죽은 사람의 사주를 갖고 본다 그러면 어느 신령님이고 어느 제자고 좋아할 사람은 아무도 없어.
그래서 혼나던데.
대부분 다 혼날 거야. 예의도 아니고.
네,
그리고 그 얘기가 나와서 한 얘기인데 가끔 가다가 이제 손님들이 와서 제자들을 테스트하는 경우가 있어.
네.
자기 사주를 아니고 남이 사주를 대면서 이렇게 이렇게 한데 어떻게 했냐라고. 근데 그러면 대부분 알아. 대부분 그렇게 나오기 때문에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그러면 죽은 사람 사주를 가지고 와서 선생님한테 점을 보고 장난치는 사람은 있었나요?
아니, 그런 사람은 없었어.
아, 만약에 만난다 하면 그런 경우가 있다.
혼나야지. 쌍욕을 해줘야 쌍욕을. 우리 피디님이 알잖아. 나 욕 못하는 거.
네.
그때는 쌍욕 해줄게.
아, 그때는 기대해도 되나요?
뭐 다른 유튜버들이 뭐 컨텐츠를 잡는다고 선생님들한테 뭐 주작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식으로 하면은 어느 신령님이건 어느 제자건 다 노예.
정말 테스트하는 자리가 아니라 힘들어서 오는 자리잖아요.
그치, 그치.
상담받으러. 그런 경우는 없었으면 좋겠네요.
네, 참고하세요.
네. 오늘도 좋은 영상 감사합니다.
네.